음, 안녕하세요, Hee_mamma예요. 어, 팥고물 하면서 팥앙금 팥고물 하면서 한 그릇은 덜어놨죠. 한 번 갈아서 한 그릇은 덜어놓, 덜어놓았죠. 그 덜어놓은 거 가지고 오늘은 팥죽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팥 이게 이백오십 그램이고요. 찹쌀, 요건 찹쌀 가루, 찹쌀가루로 오십 그램 준비됐고요. 설탕 한 큰술, 소금 한 꼬집, 그 다음에 물 넣을 거예요. 먼저 요게 갈아놓은 상태니까, 갈아놓은 상태니까 저는 찹쌀 가루를 선택을 했어요. 갈아놓은 상태라 찹쌀 가루를 선택을 했습니다. 어, 팥만, 팥만 잘 삶아서, 어, 보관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요. 팥죽이든 뭐 팥고물이든 팥앙금이든. 찹쌀가루 오십 그램 넣어주시고요. 설탕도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소금까지 넣어주시고요. 여기서 이제 물을 넣어주시는데 된죽을 좋아하는지 묽은 죽을 좋아하는지에 따라서 물의 양은 조절을 해 주시면 돼요. 저는 먼저 두 컵을 넣었어요. 물을 두 컵을 넣어서, 어, 이제 물의 양을 조절을 하면서 끓여 볼 거예요. 끓기 전에는 강불에서 끓여 주시고요. 끓기 시작하면 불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부글부글 끓기 시작하면 다 막 튀거든요. 이때는 조심해줘야 돼요. 물 두 컵 넣었는데 그때는 저기 묽었잖아요. 지금 끓기 시작하면서 되직해졌어요. 이럴 때 나는 물을 조금 더 넣어서 묽게 먹고 싶다, 아니면 요대로 죽으로 먹고 싶다 하면 그때는 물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. 저는 여기에 물 반 컵만 추가할게요.
자, 이렇게 해서 끓기 시작하면서 약불로 줄여서 한 삼 분 정도만 뜸 들여 주면 돼요. 죽도 뜸을 조금 들여야 맛있어요. 최대한 약불로 타지 않게 이렇게 해서 한 삼 분만 약불에서 뜸 들일게요. 아, 준비해 놓은 새알이 있었는데 깜빡했어요. 요 새알도 제가 만든 영상 있죠? 거기서 새알 만드는 거 참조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, 음, 새알도 처음부터 넣어도 되고요. 중간에 넣으셔도 되고요. 지금은 제가 조금 늦게 넣었어요. 이렇게 다 됐어요. 새알은 또 뜸이 들이, 들어지면서 새알이 있거든요. 불을 끄시고 이렇게 해서 팥죽 아주 맛있게 잘 됐어요. 농도도 딱 요 정도. 이렇게 이렇게 맛있게 아주 잘 됐죠. 여기 이제 고명 같은 거 올리시면 되는데 잣도 올리시기도 하고 대추도 올리시기도 하고, 여기 새알, 새알도 이렇게 살아있죠. 이렇게 해서 음, 이 추워지는 겨울에 따뜻한 한 끼 꼭 이렇게 해결하세요. 어, Hee_mamma였고요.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어, 그리고 힘이 됩니다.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